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 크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느 조그만한 외딴 마을이 있었어요. 어느 날 그 마을에 한 젊은 수도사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언덕 위에 있는 작은 교회를 섬기면서 마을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외지인들을 별로 겪어보지 못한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의심과 경계의 눈초리로 그를 바라보고 쉽게 맞아들이지 못합니다. 그 수도사는 사람들의 경계 어린 어색한 눈길에 상관없이 그분들을 만날 때마다 환한 미소를 지으면서 그리고 따뜻하게 동네 사람들을 맞이해 줍니다. 마을 사람들을 그야말로 따뜻한 사랑으로 대해 주었습니다. 마을에 대소사 간 일이 생기면 먼저 직접 찾아가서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섬길 일이 있으면 기꺼이 팔 걷어붙이고 섬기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매일 아침 마을 중앙의 큰 길에 나가서는 늘 청소를 깨끗이 해놓고 마을 어귀의 공동 우물은 늘 이분이, 이 젊은 수도사가 깨끗하게 그렇게 마을 우물도 정리하면서 청소합니다. 일하러 나오는 사람들이 환한 표정을 지으면서 그들을 축복해 주는 수도사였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점차 마을 사람들의 마음 문을 열기 시작했고 수도사를 마을 주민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점차 헌신적이며 인정 많고 따뜻한 수도사를 사랑하게 됐고 그리고 존경하는 마음까지 갖기 시작합니다. 연세 드신 어르신들은 말동무 되어주는 그가 고맙고 어린아이들 그들하고 같이 어울려 놀아주기도 하는 그 모습에 아이들도 무등을 타며 그렇게 이 수도사를 좋아합니다. 몇 명 되지 않는 마을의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가르치며 넓은 세상의 이야기도 들려주며 그들 마음속에 꿈을 심어나갑니다.
비전을 주면서 더 넓은 세계에 나갈 준비를 하도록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가르치고 지도합니다. 수도사 한 사람 때문에 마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행복하기 그지없는 나날들을 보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그 마을에 불행한 일이 발생하게 되어요. 불행한 일이란 젊은 처녀 한 사람이 임신을 한 것입니다. 도시와 많이 떨어져 있던 이 외딴 마을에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계율이 있었어요. 법칙이 있었어요. 마을의 정결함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결혼하기 전에 임신한 처녀를 돌로 치는 엄격한 그런 마을 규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일 임신한 이 처녀가 나를 이렇게 애 갖도록 한 상대 남자를 폭로하면 돌에 맞아야 할 이 여자 대신에 그 남자가 돌에 맞아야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 처녀가 임신한 것이 발각된 것이죠. 동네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마을 어른들은 처녀를 마을 중앙으로 끌고 왔지요. 이 소식 듣고 마을 사람들 다 몰려왔습니다. 몇몇 사람들 손에는 굵직한 돌이 들려 있습니다. 그들은 처녀에게 너를 이렇게 만든 놈이 누구냐? 누가 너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어? 하고 재촉하여 물었습니다. 대답하지 않는다면 금방이라도 돌을 던져 내리칠 기세 앞에 이 처녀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그 처녀는 공포에 질려버렸습니다. 처녀는 주민들과 떨어져 먼 발치에 있던 한 사람을 지목합니다. 그리고는 예, 바로 저 사람이에요. 떨리는 마음으로 그저 두려움 속에 공포에 질려 바로 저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고개를 돌려 처녀가 지목한 사람을 쳐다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사랑하고 존경했던 그 수도사를 지목한 거예요. 사람들은 배신감에 치를 떨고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당했다는 마음에 분노가 더 들끓기 시작합니다.
몇 사람이 뛰어가서 뻘쭘하게 서 있는 그 수도사를 멱살을 잡고 끌어와 거기 울고 떨고 있는 그 여자 옆에 무릎을 꿇자 앉힙니다. 그리고는 묻습니다. 당신이 정말 이 처녀 임신시킨 사람 맞아? 당신이 그랬단 말이야? 긴장감이 흐릅니다. 수도사는 조용히 고개를 돌려 머리 숙여 두려움에 흐느껴 우는 여자를 바라봅니다. 그리고는 아무 소리 안 하고 고개를 푹 숙이립니다. 그러다 그 중에 한 사람이 그의 얼굴에 예의 망할 놈 하면서 돌을 던집니다. 돌에 맞은 수도사의 얼굴에서 철철 피가 흘려 피 범벅이 되고 맙니다. 그 모습에 자격을, 자극을 받은 사람들 하나 둘 손에 손에 들고 있던 돌을 그 수도사에게 던져 수도사는 마침내 쓰러져서 피를 흘린 채 움직이지 못합니다. 분노에 찬 사람들은 돌로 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다시는 우리 마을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 저 수도사를 저 나무에 매달자! 그리고는 질질 끌고 갑니다. 끌고 가는 중에도 계속해서 그 수도사에게 돌을 던집니다. 나무에 끌고 가 매달자 하면서 저주를 퍼붓고 계속 돌을 던지며 끌려가다가 결국은 수도사의 숨이 멈춰버립니다. 그래도 분이 풀리지 않은 군중들은 마을에 확실한 교훈을 삼아야 한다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이미 죽음이 된 그 수도사를 결국은 나무에 매달려고 끌고 가 매다는 순간 수도사의 헐렁한 옷이 촤 벗겨집니다. 놀랍게도 그 수도사는 남자가 아닌 여자였습니다. 여자 수도사 남장을 하고 그렇게 섬겨왔던 여자였던 것이죠. 그 여수도사는 처녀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이 죽기까지 아무 소리 하지 않냐고 묵묵히 그 조롱과 멸시와 미움과 그 던져진 돌멩이 속에 자기 생명을 빼앗겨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수도사의 이야기에 어떤 제목을 달 수 있을까요? 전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라고 그렇게 제목을 붙여 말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이야기가 말하고 있는 것이 성경이 기록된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하고 다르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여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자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예수님 곁에 서서 예수님의 교훈을 다 직접 목격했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많은 기적과 표적들을 다 체험하고 눈으로 본바고 손으로 만진 그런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의 교훈을 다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다 지켜봤습니다. 마지막 십자가 지는 그 모든 과정 속에 비록 자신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갔지만 그 예수님의 무덤까지 찾아갔던 베드로가 증언하는 증언이에요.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셨으며 그럼에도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고 고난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신 분이시다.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했다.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이것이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길임을 압니다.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 고난주일로 그렇게 지키면서 우리는 사순절 마지막 주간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 되짚어보고 돌아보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을 십자가에서 목격하게 되어지고 묵상하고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다시 내 마음속에 새겨보고 그 은혜의 크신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최바오로 작가가 조각한 십자가 조각상이 있습니다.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예, 저 십자가입니다. 제목이 악수하는 십자가. 뭐 하는 십자가? 악수하는 십자가. 십자가는 두 기둥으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는 세로로 종적인 기둥, 하나는 가로로 횡적인 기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악수하는 십자가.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거룩하신 그 하나님, 의로우신 그 하나님과 죄 지은 나와 이렇게 화목하게 그렇게 손잡을 수 있도록 십자가의 가로 기둥 그 속에서 죄인인 우리와 의로우신 하나님과 만나 화해하는 악수를 할 수 있도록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화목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이제 너와 내가, 사람과 사람이 서로 화목하며 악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화평을 이룬 자리가 십자가입니다. 저 그림을 잘 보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서로 손을 마주 잡고 있어요. 평, 평등합니다. 너와 나 모두가 다. 그리고 손을 마주 잡은 이 손에서 누구 하나든지 놓으면 그냥 풀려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해요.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서로 피차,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사랑하고 서로 피차 복종하고 서로 섬기는 선한 청지기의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께 찬양합니다. 아멘. 남편과 아내 사이에도 서로 평화를 이루도록, 부모와 자식 사이에도 서로 화목하도록. 그러나 이 손은 누구라도 놓으면 그냥 관계가 그냥 끊어지고 말아요. 그런데 저 가로 기둥을 보면 우리 사람은 잘 보면 오른손인가요? 왼손인가요? 보면 왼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손은 위에서 내려온 손은 오른손이에요. 서로 이렇게 평등하게 맞잡은, 손과 손을 잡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내 무엇을 잡고 있어요? 팔뚝을 잡고 있어요. 사람의 손은 연약하여 놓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저 전능하신 손은 한 번 부여잡으면 놓지 않겠다 하는 의미를 담아서 새긴, 나는 연약하여 때로는 하나님 앞에 넘어질 수 있고 하나님을 외면할 수 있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 있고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나 하나님의 사랑의 손은 우리 손 놓지 않고 우리의 팔을 꼭 붙잡고 있다 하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나는 연약해요. 나는 완전치 못해요. 나는 능력에서도 한계가 있어요. 아는 지혜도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내 모습은 늘 연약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의 팔은 내 연약한 팔을 굳게 잡아 내가 놓치더라도 그 주님의 사랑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고 계신 사랑의 능력이 있는 손임을 우리 늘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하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시 중에 하나가 함석헌 선생님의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라는 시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읽었거나 아니면 본 시리라 생각이 되어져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만리길 나서는 날 처자를 맡기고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너뿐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여도 너의 세상 빛을 위해 저 사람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요 하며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구란 말이야? 내가 만리길을 떠나 나서는 그 순간에 내 처자를 맡기고 맘 놓고 갈 만한 그 사람, 그 사람이 도대체 누구예요? 온 세상이 나 다 버리고 마음이 외로워 어찌할 바 모를 때 너뿐이야 라고 믿어지는 그, 그 한 사람, 그대가 도대체 누구입니까? 가라앉고 있는 뱃속에서 구명대 내게 밀어내면서 너만은 제발 살아야 돼 라고 말해줄 그 한 사람, 그 사람, 그게 누구냐고요? 인생이 죄악에 침몰하고 가라앉는 내 인생 속에 너는 살아야 돼 라고 날 살려 구원할 그분이, 그 한 사람이 그게 누구냐 하는 얘기지. 예수 그리스도밖에 그 사람 또 누가 있습니까? 모두가 다 죄악으로, 모두가 다 죄의 쓰나미처럼 밀려가는 그 순간에도, 그래서 나도 속절없이 그 유혹 앞에 어쩔 바 모르는 그 순간에 아니야 하고 고개 흔들며 나로 하여금 그 유혹을 이겨나가게 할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바로 십자가에 내 죄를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분 아니냐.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한번 우리 같이 마음에 되새기면서 입술로 고백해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해요? 이처럼 사랑하사. 제가 종종 액션을 취하면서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요구할 때가 있어요. 한번 해봐요. 여러분, 옆 사람 얼굴이나 가슴 치지 않도록 하는 한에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해? 이처럼은 빨리 붙여서 얘기하면 안 돼. 어떻게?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해? 이처럼 사랑하사. 그 이처럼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 그 이처럼의 사랑이 정말 풍성한 사랑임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이만큼, 우리 애들 말로 가슴을 비면서 이만큼 하면서 뭐라고 해요? 하늘만큼, 땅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이 사랑이야. 하나님이 나를 이만큼 사랑한 그 사랑, 그 사람이 창, 그 사랑이 창조의 사랑, 풍성한 사랑, 제한 없이 다 지으셔서 너 가져 하고 주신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하늘 짓고 보시기에 좋구나. 내가 사랑하는 네가 살 땅을 짓고는 보시기에 좋구나. 육지를 만들고 각종 짐승들, 각종 새들을 다 만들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 바다에 온갖 물고기, 온갖 바다 생물들 다 지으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아하셔. 제일 마지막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 사람을 만들고, 그리고는 하나님이 심히 좋아하시며 뭐라고요? 이거 다 네 거야.
할렐루야. 이거 다 너 가져 하고 주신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 그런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 먹지 말라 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결국은 선악 갖다 먹고, 먹으면 죽어, 먹으면 죽어, 먹지 마. 나는 창조주고 너는 피조물이잖아. 너와 나 사이에 이 질서만은 지켜야 돼. 선악을 알게 하는 이성이라는 말이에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다 그래요. 선과 악은 네가 정하는 것 아니야. 네 이성으로 판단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이 선이라 하는 것이 선이고 하나님이 악이라 하는 것이 악이야. 너 그거 인정하면서 살래? 그러면 이거 다 네 거야. 네가 하나님 돼서 이건 악이구나, 이건 선이구나 네가 판단할 존재가 아니야. 너 피조물이야. 그 선만은 지켜라 하고 금령으로 주신 것이 선악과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따먹어버려. 내가 선이라는 것이 선이에요. 내가 악이라면 악이지. 내가 하나님이 돼버리는 그 자리가 선악과를 따먹는 불순종의 죄악의 자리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separation, 분리가 돼버렸어. 하나님 근본에서 끊어졌어요. 죽은 존재예요. 여기 꽃꽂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뿌리에서 잘려지는 순간 이 꽃꽂이는 지금 이렇게 화사하고 색깔 곱고 향기 나는 꽃꽂이지만 잘려지는 순간, 분리되는 순간이 이 꽃에게는 죽음의 순간 아니겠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그래요. 그래서 쫓겨났어, 에덴에서. 그리고는 그 죄의 비참함 속에 한숨 짓고 고통 짓고 사는 것이 고해야. 그저 미워하고 다투고 시비 걸고 네가 옳으네, 내가 옳으네, 내가 선이라는 것이 옳지, 그게 선이지, 무슨 소리야? 그러면서 온갖 죄악 속의 비극과 그 죄악의 열매로 죽음이 찾아온 우리에게 하나님, 너 망하는 꼴 나 못 봐. 너 망하는 꼴을 내가 어떻게 봐. 그러면서 하늘 보자 버리고 이 땅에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사건이 성탄의 사건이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면서 이제는 나 먹어야 산다. 창조에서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는 이렇게 규정했으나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시어 우리의, 우리의 죄악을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시고 누구든지 나 먹고 살아라, 생명의 법을 주셨어요. 풍성한 사랑, 거기서 그치지 않고 끝없는 사랑으로 그 아들 독생자를 주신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끝없이 사랑해서 죄와 그 죄의 결과인 사망으로 결국은 그야말로 지옥에 가고 멸망에 처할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시어서 살과 피를 다 찢으시고 내 살을 먹어야 너희들 산다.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살게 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추적하고 끊임없이 제한 없이 사랑한 그 사랑이 십자가의 그 사랑임을 잊지 아니하고, 어떻게 그 사랑받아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 얻는다. 이 복음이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영혼 속에 다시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풍성한 사랑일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베풀어 주셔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고 그리고 믿어라. 누구든지 그 삶과 마음속에 예수 영접하면 그는 멸망하지 않는다. 죄의 결과인 멸망에서 생명을 얻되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뭐 하면? 저를 믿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여러분 마음속에 진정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그 예수님 모시고 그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진정한 놀라운 생명에 참여한 우리들임을 기억하고 이렇게 베풀고 주시는 사랑 앞에 감사해서 우리도 이제는 손을 내밀어 누군가를 용서하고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이제는 우리도 베푸는 자리에 와 있는 놀라운 생명의 유업을 받았음을 잊지 않고 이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이 십자가의 끊임없는 사랑에서, 이 베푸신 사랑에서 우리도 그 주님 사랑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평화, 하나님의 그 축복의 주인공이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해요.